저는 나경원 의원처럼 고시 합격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법사위에 가장 오래 있었던 사람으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국민의힘이 필리버스터를 요청을 해놓고 발언할 의원이 없도록 사라져버리면은 전의를 상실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반대를 하려면은 정정당당하게 이 법사위에 참석을 해서 반대를 하세요. 그리고 위원장을 탓하기 전에 왜 국민들이 국민의힘을 선택하지 않았는가 생각해 보세요. 법사위는 합법적으로 진행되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 법사위원들은 선택적으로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와서 따지는 것은 옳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제가 김건희 특검에 파견당한 검사들 사십여 명이 원대 복귀하겠다. 이것도 나쁜데 오늘 김건희 특검에 출두한 심우정 전 검찰총장을 특검에 파견나간 감사들, 검사들 열대 명이 문 앞에서 영접을 하고 환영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있을 수 있는 검찰의 태도인가? 저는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대법원에서 제가 그 재판장한테 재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해 충돌이 있어서 존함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만은 술자리 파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자기들 거기서는 없다. 그렇지만은 공수처 수사를 지켜보겠다. 이게 바로 정답 아니에요? 저는 대법원의 결정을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서영교 의원 에이아이 아니다. 그런 얘기를 한 사람들을 전부 경찰에 어제 오늘 고발했다고 그래요. 조사 받아보면 될 것 아니에요. 자, 만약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총리하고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없다고 하면은 의혹은 제기됐으면은 자기들의 결론처럼 자기들은 부인하고 있지만은 특검에 나가서 조사를 받아보면 될 것 아니에요. 자기들이 무슨 성역이라고요? 어디가 성역이 있어요? 대한민국 헌법은 대통령 외에는 다 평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봐요! 잔소리하지 말고 들어봐!
끼지 말고.
끼어들지 마!
발언 중에 조용히 하세요. 송석준 의원님. 두 번째 경고입니다.
어? 대법관은 대법원장 성역이 아니에요.
나경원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첫 번째 경고입니다.
헌법에 보장된 대통령만이 현직 재임 중에는 불소추권이 있는 거예요. 아, 법률가들이 그것도 몰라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송석준 의원은 몰라요. 저처럼 법률가가 아니기 때문에. 법률에 대해서 좀 무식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런 얘기할 수 있지만은 이건 아니라 이거죠. 그리고 한 가지 부탁드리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김충식, 김충식 하지 마시라 이거예요. 저하고 잘 아는 현직 대학 부총장, 남산의 부장을 쓴 김충식 저자가 가는 것마다 자기하고 김건희하고 관계가 있냐고 물어서 아주 못 살겠대요. 제발 부탁하는데 김충식 이름 부르지 말고 김건희 의붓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정답이다. 알았어요? 네. 잘하세요. 예. 이상입니다.